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얼한날입니다. 저희 집은 사주나 점 같은 거를 굉장히 주기적으로 자주 보는 편인데, 요즘에는 여러 군데도 여기저기 왔다 갔다 돌아다니기도 굉장히 부담스럽다 보니까 사주나 점 같은 것도 못 본 지가 한참 된 것 같거든요. 집에서 편하게 신점이나 사주도 볼 수 있으면서 코로나 극복을 위해서 기부 상담을 진행하고 있어서 전화로 상담을 받으시게 되면 독서 문화 백신이 책 선물로 갈 수가 있도록 코로나 집단 발병 지역 및 독서 문화 백신이 필요한 곳에 지원을 하는 사이트가 있어서 저도 이렇게 오랜만에 상담도 받을 겸 코로나 극복 이벤트도 참여를 하려고 이렇게 이번에 한번 신점을 보게 되었어요. 바로 사주천궁이라는 사이트에서 이번에 신점을 보게 되었는데, 가격은 17분에 10,000원으로 가격적으로도 부담이 없는 가격대로 신점을 볼 수가 있었고요. 상담도 굉장히 꼼꼼하게 잘 해주셔서 저도 많은 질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럼 제가 상담하러 갔다 온 후기 보실까요? 저는 일단 이틀 전에 예약을 해놨고 지금 5분 전이면은 요렇게 5분 전이라고 따로 문자도 오고 아침에도 문자 왔었거든요. 그리고 저는 지금 이제 10시에 딱 전화할 건데 제가 궁금한 것들 질문 다 여기다 적어놔가지고 이제 전화 곧 있으면 할 거예요. 일단 제가 사주는 꽤 많이 봤는데 신점은 처음 보는 거라서 되게 궁금하거든요. 어머, 1분 남았어. 어떡해. 저는 칠성암 선생님하고 예약을 했고요. 이게 왜 떨리지?
이용 문의는 서울 02-737-7
365번으로 연락 바라며 고객님이 예약한 245번 선생님에게 연결해드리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십시오.
네, 최성아입니다.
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예, 생년월일 먼저 알려주실래요?
아, 저 94년생이고요.
94년생
네, 4월 17일 양력이에요.
4월 17일 양력. 예, 성함이 임한얼.
임한얼이요. 네.
예.
어떤 걸 상담해 드릴까요?
일단 저 전체적으로 사주 한번 보고 혹시 내년에 아홉수인데 내년 운도 한번 같이 보고 싶어서요.
고객님께서 올해 운세를 본다. 그리고 내년 29세라 해서 다 뭐 아홉수가 안 좋습니다. 이러지는 않아요.
아, 네네.
예, 오히려 상반기에서 하반기 넘어갈수록 올보다 내년이 좀 더 낫다라고 얘기가 들어올 수가 있고요.
네네네.
내년이 또 범의 해거든. 임인년에.
네.
범의 해가 들어오면서 좀 더 좋다라는 얘기가 있으시고 인원수에 또 합도 들어오는 한 해운년이다라는 얘기가 있으시니까 <clears throat> 올해보다 내년이 좀 더 낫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네. 음.
근데 우리 고객님 올해 이동하려는 거 있으세요?
네네. 네. 아, 이동하려고 했다가
그 회사는 그냥 다니고 있거든요.
직장에서.
네.
그러니까 직장 이동하려다가 안 하시고 그냥 다니시는 거잖아요.
아, 올해 저기도 있어요. 이사도 했었어요.
하반기 28세 운이, 내년의 운이 지금 올해 아마 9, 10월 달부터는 들어와 있다라고 얘기하시는데, 우리 고객님이 지금 한두 가지의 일을 해결할 것이 있다라고 하면, 예, 9, 10월보다는 동시 11월, 12월 달 이때에 또 우리 고객님한테 좋은 가수다라는 얘기가 있으시거든요.
아, 네.
우리 고객님한테.
네.
그럼 혹시 그럼 건강이나 뭐 집에 일 같은 거는 없겠죠?
이제 건강이나 집안의 일이다라고 하시면 우리 고객님 그러시네요.
<laughs>
11월이나 12월 달에 예, 우리 고객님이 약간 이제 조금 건강이 안 좋은 거는 아니에요.
네. 네.
단지 이렇게 조금 낙상수 어떻게 좀 다친다든지 이런 수가 좀 있기는 하지만
아,
그래도 뭐 크게 뭐 다친다든지 이수는 아니고 좀 놀랄 일은 있을 것이다라고 얘기는 하지만 그러면서도 무사히 무탈하게 큰일 없이 지나갈 것이다라고 얘기는 하시네요.
네.
예.
그럼 혹시 앞으로 저한테 재물운이라든지 결혼운 같은 게 들어와 있는 게 있을까요? <laughs>
거예요. 지금은 진다 하더라도 좀 새는 돈이다라고 얘기 나오시거든요.
네. 아, 네네.
예. 지금은 준다 하더라도 새는 돈이요. 내 수중에 떨어졌다고는 하나 모든 것이 조금 아직은 내 모든 것에 좀 여유롭지가 않고 또 만족하지를 못한다라는 얘기겠죠.
음.
예.
네네.
아시겠죠?
네.
예. 예. 그렇게 해서 한번 우리 고객님의 인생길을 한번 잘 한번 타닥타닥 한번 힘차게 한번 걸어가 보시래요.
네.
예.
<laughs> 감사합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네.
네.
아주 만족스러운 후기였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제가 쉽고 빠르게 신점도 한번 받아보고 기부 상담이라는 좋은 일도 참여를 하면서 제 점사도 한번 확인을 해봤어요. 평소에 사주나 점, 타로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코로나 극복 기부 상담도 함께 진행을 할 수가 있으니까 하단 더보기란의 링크를 통해서 이벤트 참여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개인 점사도 한번 확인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